안녕하세요. 해피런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캐나다 밴쿠버 해피맘이에요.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아유, 큰일 났어요. 이게 정보도 많이 드리고 싶고 열심히 많이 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제가 많이 지쳤나 봐요. 더구나 이제 저번에 폭설이 오고 집안에 막 정전도 되고 뭐 고장 난 것도 많고 그거 고치면서 또 하나는 이제 최근에 이제 우리 아들이 또 독감이 와가지고 그 플루 그거는 아니에요. 그 신종 바이러스 그거는 아닌데 독감이 오다 보니까 동시에 이제 그러고 나서 막 이거 바이러스가 있다고 그래서 이제 긴장이 돼가지고 제가 이제 엄마니까 그 막 인삼 넣고 생강 넣고 따뜻한 차를 막 갖다 주고 또 항생제도 있길래 먹으라 그러고 그래서 벌떡 일어나긴 일어났는데 왜 신종 바이러스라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이제 좀 긴장을 하잖아요. 뭐 마스크도 준비해야 된다 그러고 그래서 보니까 마스크는 다 동났어요. 여기도 보니까. 그리고 막 이게 걱정들 하는데 제가 가만히 보니까 어차피 올 건 와요. 바이러스가 여기도 오고 저기도 오고 뭐 항상 있는 바이러스인데. 근데 생각해 보니까 뭐 이렇게 굳이 걱정할 일이 아니더라고요. 마스크 없는 것도 뭐 없는 거고, 그 다음에 바이러스 오려면 와라. 대신 이제 이렇게 몰에 많이, 시장 같은 데 많이 가지 말아라. 이렇게 주의사항이 오는데, 그래서 그래 좀 덜 가고. 저는 어떻게 해요? 매일 이럴 때일수록 해피런을 더 합니다. 특히 요즘은 아직은 해가 이게 짧으니까 밤에 뭐 7시, 8시, 10시에도 제가 뭐 동네 이 집 주변에는 위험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뭐 사람도 없고 해피런 하면서 제가 느낀 게 있어요. 어이구, 나는 운동을 해도 사람이 없는 곳에서 운동하니까 너무 좋네. <laughs> 바이러스 옮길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 상황에 맞게 조금 덜 외출하고 또 음식 잘 먹고 이 생강 같은 거 마늘 양파 좋대잖아요. 그런 걸 제가 음식에 최대한 많이 넣어요. 마늘 양파 많이 넣고 많이 먹고 그러니까 제가 건강 이상은 없어요. 여러분도 혹시라도 제가 며칠 안 보여서 걱정하실까 봐 여러분도 너무 불안해하지 말고 걱정하지 마시고 거기에 맞게 그래 내가 좀 조심하고 더 잘 먹고 하지, 절대 머릿속으로 걱정하면요 몸도 걱정하게 됩니다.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 해피바이러스 아시죠? 오늘 또 뭐에 감사할까요? 아, 무슨 그런 안 좋은 소식이 있으면 내가 조심하라는 거구나. 알게 돼서 참 감사하다. 저는 오늘 가장 큰 감사한 게 유튜버를 해서 참 감사하구나. <laughs> 왜냐하면 이 긴장을 하게 돼요. 이렇게 유튜버를 하는 동안에는 유튜버를 하게 되면 제가 평소에 생각지 않았던 것들, 보이지 않았던 것들 많이 보게 됩니다. 사실은. 왜냐하면 이게 제가 자주 못 올리는 이유 중에 하나인데 어떤 걸 이렇게 여러분들이 질문을 한다거나, 아, 뭐를 궁금해 하겠구나, 여기 현실을 어떤 걸 보여주고 싶을 때 일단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식으로 좀 말을 해야 되겠구나. 제가 대본은 없지만 생각을 일단은 골자는 하고 제가 살아온 경험과 생각나는 대로 이렇게 여러분에게 영상을 만드는데 그 시간이 그 기획하고 영상을 찍고 저는 컷 편집밖에 안 하지만 하고 또 이렇게 키네마스터로 넣어서 유튜브까지 올리고 주제를 쓰고 또 썸네일 만들고 그 유튜브 영상 올려서 그 설명까지 다 쓰고 나면은 아무리 짧아도 또 한 4시간 전후가 걸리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걸 아니까 이제 뭐 이것저것 하다 보면은 제가 놓치면은 자꾸 하루 미루고 하루 미루고 하루 미루다 보면 벌써 5일째 영상이 <laughs> 못 올렸는데 사실 제가 한 서너 개 이렇게 생각으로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제 건강, 가족의 건강이 더 중요하니까 제가 또 특별히 더 요즘 또 바이러스가 온다고 그러니까 해피를 이럴 때일수록 더 해피하게, 왜냐면 이럴 때 막 걱정하고 불안하면요 면역이 약해져서 더 아파요. 그래서 항상 제가 여러분께 매일 감사하고 오늘이 최고예요. 오늘이 행복하고 이런 마음으로 살면은 정말 건강하고 무엇이든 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최근에 제가 원래 연예인을 좋아하거나 막 가수를 좋아하거나 막 그러진 않아요. 그냥 노래 듣고 즐기는 편인데 제 친구가 계속 한국에 요즘 정말 이게 뜨는 가수고 그 배울 게 많고 인성이 좋은 가수라고 막 칭찬을 하면서 저한테 유튜브로 막 보내줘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봤거든요. 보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게 뭐가 뭔지를 몰랐었어요. 이분이 왜 떴지? <laughs> 제가 좀 둔해요. 그래서 한 번, 두 번 이렇게 자꾸 보다 보니까 이게 왜 하나를 보면 계속 이게 그 뒤로 막 뜨잖아요. 그래서 제가 읽어봤더니 와, 정말 추천할 이유가 있었구나. 왜냐면 이분이 미국에 사시는 분인데 하필이면 지금 저희 나이 때 50대 초반인데다가 그 서버를 하고 있고 옛날에 한국에서 가수를 했대요. 그러면서 그 20대 열정적이고 막 댄스하면서 몸과 영혼이 일치가 돼서 열심히 하는데 정말 이렇게 막 빨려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세상에 그렇게 능력 있고 좋아하던 그 노래를 할 수 없게 됐더만요. 왜냐면 미국의 시민권자니까 우리나라 가서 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만 해도 좀 괜찮은데 옛날에는 정말 우리나라가 좀 폐쇄가 심하잖아요. <laughs> 근데 그냥 그분 입장에서 이렇게 노래를 들으면서, 왜냐면 저분이 이민자의 우리 현실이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래가지고 이분이 또 서버를 하고 있다 하니까 내 주변에도 지금 서버하고 계신 분들 많고 그걸로 이민하신 분도 많고 앞으로 워홀이나 젊은들 학생들 특히 오면은 제일 먼저 외국에서 할 수 있는 게 영어 좀 되고 신체 건강하면 이렇게 서버를 많이 하거든요. 레스토랑에서. 그러니까 그걸 듣는 순간 어머나 우리 애청자분들 이거 들으면 참 좋겠다. <laughs> 왜냐하면 공감되는 얘기가 너무 많아요. 전 여기도 살고 있고, 야, 그분이 세상에 그 두 번씩이나 도전했더만요. 좌절과 좌절을 겪으면서 사실은 외국에서 힘들고 좌절되면 여러분 정신줄을 놓을 확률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안 좋은 모습으로 많이 변해가요. 막 신세 타령하고 과거 나 이렇게 가수였는데 어쨌는데 이러면서 정말 안 좋은 모습으로 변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와, 50대 그 서버 일하면서도 늘 밝고 감사하면서 오늘을 정말 의미 있게 행복하게 살았다고 그 인터뷰를 내가 봤는데 아우 정말 박수치고 싶더라고요. 제가 원하는 그 이민자의 모습이에요. 왜냐면 여러분이 여기서 나중에 오면 무엇을 할지 어떤 것을 할지 아무도 모르거든요. 하지만 그런 허드렛 일, 힘든 노동일을 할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면 이분은 영어를 잘하고 그래도 젊은 그 시절에 가수의 꿈을 꿨기 때문에 그 사회의 어떤 그 경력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할 수 없이 그 서버를 하신 것 같은데 그걸 30년 동안 거의 하신 거야. 그런데 그 젊었을 때 그 너무 열정적이고 잘했던 그 모습이 지금 유튜브에 떠가지고 한국으로 가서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온 가족이 간다는 그런 뉴스 맞죠? <laughs> 근데 와, 그래서 제가 느낀 게요. 사람이 때가 있어요. 하늘의 때가. 물론 내가 지금 젊으니까 뭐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또 지금 30, 40대 그 아이들 데리고 꿈을 아이들을 유학하게 해가지고 여기서 넓은 곳에서 정말 잘 살고 싶은데 그게 원하는 꿈이잖아요, 여러분. 근데 그게 뜻대로 안 될 수도 있고 될 수도 있고 막상 와서 여러분이 그게 정말 외국에 와서 언어부터 배워가지고 나이 들어서 특히 아이들 데리고 와서 하는 게 정말 쉽지가 않은데 여러분들이 오셔서 이 서버 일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주방에서 일을 하고 이분은 그래도 영어가 되고 젊고 이러니까 서버 일을 했지만 나이 들어서 오신 분들은 거의 주방에서 설거지 한다든가 뭐 주방 보조를 한다든가 야채를 썬다든가 이런 정말 하루에 그것도 8시간이 아니라 막 이렇게 12시간, 10시간씩 할 확률이 많아요. 그래도 그런 일이 나한테 닥치더라도 어떤 마인드? 지금 이 순간 이것마저도 감사하고 그리고 지금 열심히 내가 준비하고 있고 뭔가를 노력하고 행복하게 살고 있으면 반드시 때가 온다는 걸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분한테는 지금이 그때 거예요. 때가 돼서 여러분 이 캐나다, 미국 얼마나 선망하세요. 너무너무 좋은 곳이잖아요. 그래서 이민을 오시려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분은 그 좋은 캐나다, 미국을 떠나서 다시 한국으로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저분은 그 때와 당신이 그 어떤 운명이 그곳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예체능 하시는 분들은요. 사실 제가 질문을 많이 받잖아요. 예체능 가면 캐나다 어떠냐. 제가 그 예체능 많이 올렸을 거예요. 전에 영상에서도. 근데 사실 우리 한국인들의 그 정서가 우리 한국 그 인성이 있잖아요. 예체능이 가득 차 있어요. 그래서 아트 쪽으로 그쪽으로는 이렇게 뭐 이렇게 가수 이분처럼 가수라든가 배우라든가 이런, 그러니까 아티스트 쪽으로는요. 우리나라 분들이 이렇게 어떤 분이 딱 이렇게 나타나면 굉장히 이렇게 호응하고 반기고 함께하고 이게 정말 그 특이한 우리나라의 그 정서 문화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이분은 아티스트신데 정말 가기를 잘했구나. 근데 얼마나 간절했으면 얼마나 정말 그랬으면. 근데 안 되니까 비우고 또 비우고 또 비우셨더냐. 비우고 비우고 다 비워서 감사와 현재 사는 행복으로 이렇게 채우시면서 있는데 어느 날 이렇게 초청을 받은 거예요. 근데 이게 그냥 됐을까요? 이분은 준비하고 계셨어요. 왜? 그리고 정말 그때 열심히 하셨더라고요. 그리고 지금도 정말 열심히 살고. 그러면 이렇게 때가 와요. 여러분들한테 꼭 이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도 이민 준비 열심히 하고 계시고, 아니 한국에서 열심히 살고 있고, 지금 막연히 이민 가면 될까? 거기 가면 잘 살까? 이런 마음보다 지금 현재 뭐든지 열심히 하고 있으면, 그리고 감사하고 행복하게 살고 있으면은 반드시 어떤 때가 오고 좋은 기회가 온다는 거, 이걸 꼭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여러분들 양준일 씨 한국에서 앞으로 굉장히 큰 역할을 할 것 같아요. 이 그 사람들의 어떤 그 희망, 그 다음에 인생을 50까지 살았잖아요, 여러분. 정말 이렇게 고생 많이 하신 분들, 특히 해외에서 많이 고생하신 분들은요, 정말 그 고뇌와 그 깨달음과 그 스스로 치유를 하면서 그 고통을 이겨내고 나이 50이 돼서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기까지는요, 정말 정말 배울 게 많을 거예요. 그리고 저도 여기서 살면서 많이 느끼지만 간접적으로 그분을 통해서 느끼는 게 많으실 겁니다. 그러면 준비하신 데 훨씬 도움 되실 거예요. 노래도 좋지만 그분의 말씀을 통해서 힐링하고 어떤 희망도 찾고 그 현실을 어떻게 헤쳐나가는지, 그리고 어떻게 감사하는지, 어떻게 현실을 먼 미래의 행복이 아니라 지난 과거의 내 화려함을 생각하기보다 지금 이 순간 집중하고 열심히 하고, 제가 여러분께 선물 드렸잖아요. 7 Happy Habit, 행복한 마인드 갖기. 그거를 통해서 열심히 하고 있으면 정말 귀여웁니다. 그래서 오늘은 최근에 그래서 양준일 씨 꼭 통해서 제 영상 보면서 그분의 영혼의 소리를 많이 들어보시고 힘내시고, 저도 모르게 제가 양준일 씨 팬이 됐어요. <laughs> 최근에 VERNON에 이게 발표가 났는데 VERNON에 대해서 꼭 알려드리고 싶어서요. 생각보다 까다로워요, 조건들은. 그런데 영어 좀 돼가지고 홀로 이민 준비하신 분들은 이 VERNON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면은 혼자 어떻게 그 서류들을 준비하고 내고 하는지 그게 다운로드로 쫙 한 번에 볼 수 있게 해놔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VERNON에 이 지금 오픈돼 있기 때문에 그거를 보면서 내가 자격이 되고 내가 정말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여러분 자신들이 판단하셔야 돼요. 지금 11개 지역 외에도 제가 지역 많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서 저한테 맞는 곳에 가시면 되고, 특별히 VERNON에 인연이 있거나 이미 가시려고 완벽하게 준비하고 계셨던 분이나 거기에 자녀들이 있거나 이런 분들은 가셔야죠. 제가 VERNON을 이 사이트를 보면서 총괄적으로 한번 훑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 VERNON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보여주는 이유 잘 아시죠? 여러분 어차피 오시면은 그 버논에 가든 어디 온타리오주 어디를 가든 간에 그 현지에 쓰이는 영어들을 많이 아셔야 돼요. 특히 이민의 첫걸음은 지금 RNIP를 통해서 그 지역 정보를 여러분 최대한 모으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이 시 홈페이지를 가고 RNIP 지역을 가시게 되면 이렇게 관련된 그 지역 정보를 정확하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민 정보도 알 수 있지만 그 영어들을 많이 늘게 되십니다. 그래서 이 홈페이지를 가시게 되면 마지막에 Information for Applicant 있죠? 그 다음에 이 두 군데만 찾아보시면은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자, 신청자 정보들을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민할 때는 반드시 연방 정부가 여러분을 이민을 확정 짓는 것입니다. 아직도 이렇게 얼떨결에 제 영상을 보시거나 이민에 관심이 생겨가셔가지고 보시는 분들이 너무 막연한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사실 그래서 제가 이 버논의 사이트가 가장 정확하게 안내되어 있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 어디 지역을 하시든 간에 이걸 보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먼저 연방 정부의 자격 조건이 가장 먼저 되어야 나중에 이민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연방 정부의 조건은 여러분들이 이미 아셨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사이트를 보면은 캐나다 government 사이트잖아요. 반드시 가끔 여러분들 중에 CIC 그래가지고 그 개인 변호사라든가 이주공사에서 그 영어로 외국인들이 사이트 운영하는 곳에 가셔가지고 캐나다 정부로 오인하시는 경우도 꽤 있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이메일 주고 질문을 던졌더니 돈을 달라고 한다고. <laughs> 그래서 속지 마시고 이 캐나다 정부 사이트는 반드시 캐나다 국기와 Government of Canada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격 조건에 보면은 가장 중요한 게 여기 커뮤니티에 살아야 되는 You must plan to live, 이게 돼야 됩니다. 반드시 살아야 돼요, 여러분. 아직도 거기서 사네 안 사네 질문하시는 분들은 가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이제 work experience잖아요. 그리고 최소한 계속 1년 이상의 job 경력이 있어야 되는데 이 경력은요, 버논에서 job을 잡든 어디서 job을 잡든 상관이 없습니다. 1년 이상이면 된다는 얘기예요. 풀타임으로. 그 다음에 반드시 그 정부에서 원하는 직업군들 여기 NOC 여기에 들어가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제가 일일이 다 클릭할 수가 없어요, 시간상. 그 다음에 잡 오퍼를 반드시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고등학교 졸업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 연방 정부의 조건이 충족했을 때 캐나다 정부에서 영주권을 주기 때문에 반드시 여기 RNIP에 이 내용들 자세하게 나와 있죠. 어떻게 신청하는지, 자격이 뭔지, 그 서류를 어떻게 모아야 되는지 이거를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 VERNON 지역의 기본 조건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징만 제가 잡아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 BC주 VERNON 지역에서는 이 영어가 무조건 모든 잡 레벨에 5 이상이어야 된다고 합니다. 5이거나 그 이상. 이게 반드시 그 커뮤니티에 신청을 해 놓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고용주의 특징 중에서 나머지는 거의 비슷비슷해요. 당 25불이거나 25불 이상이어야 된다는 게 이게 참 이 부분이 우리 지금 한국에서 이민 오실 분들한테는 그 레스토랑 쪽은 사실 시간당 25불 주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좀 버겁겠구나 그 생각이 들었고, 다만 여기 보면서 느낀 게 버논에서 칼리지를 나오거나 캐나다에서 칼리지를 나왔던 분들이 이 잡을 경력이 있거나 잡을 이쪽에 받을 때는 시간당 25불일 수도 있고 그 이상이 있는 분도 계시죠. 그러니까 조금 영어도 잘하고 조금 스킬이 좀 좋은 분들을 많이 원하는 분위기예요. 그렇지만 여기서 일을 현재 하고 있거나 공부를 하고 있거나 12개월 이상을 살았거나 이런 경우는 예외예요. 여기 보면 20불에서 24불 99까지도 되는데, 또 하나는 그 버논이 책정해 놓은 그 점수 100점 만점에서 65점을 받으면 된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 살지 않거나 그냥 단순히 잡 오퍼를 딱 받을 때는 시간당 25불 이상이어야 된다는 거고요. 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살고 있거나 공부하거나 일한다는 거는 의지가 강하잖아요. 의지가 강하면은 이게 유도리 있게 한다는 표현이에요. 이게 지금 사실 가만히 보면요. 그리고 제가 65포인트를 한번 해봤는데 거기 살고 있으면 거의 넘습니다. 그래서 살 의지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아마 어느 지역이나 이렇게 하나씩 지금 발표가 되고 있는데요. 거의 살 의지 중심으로 가기 때문에 정말 거기서 살고 싶으신 분들은 거기서 경력을 쌓든 현재 공부를 하고 있든 어쨌든 가능성은 굉장히 큽니다. 그런데 그 카테고리가 1년에 그 할당받은 신청자 중에 10% 정도만 할 수 있다고 써 있죠. 좀 고급 인력을 좀 받고 현재 살고 있으면은 그 나자도 좀 봐주겠다는 이런 의미가 딱 보이거든요. 점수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영어 기본은 5 이상이 무조건 돼야 되고요. 그리고 왜 NOC 그 직군 O, A, B, C, D에 막 그 이상의 점수를 받으면은 최고 10점까지 받을 수 있다고 이렇게 써 있어요. 자, 두 번째로 거기에 자녀분이나 가족이나 친인척이 있으면은 8점까지 준다는 얘기. 자세히 읽어보시면은 이 점수제가 나와 있는데 좀 이렇게 특이한 거를 보면은 집을 사면은 뭐 2점을 더 준다고 돼 있고, 그리고 최소 6개월 보니까 최소 6개월 이상 되면은 다 점수가 일하거나 studying하거나 점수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배우자 점수도 있죠. 근데 이게 특이한 게 있어요. 이게 배우자분들이 이 해당 직군에 현재 일하고 있으면 또 8점을 준답니다. 근데 다양한 직업군이 있기 때문에 사실 한 분이 그 워크 비자를 받고 아니면 학생 비자를 갖고 있으면 어떤 일든지 할 수 있잖아요. 웬만한 거 여기 다 들어있기 때문에 이것도 점수가 받기 어렵지는 않아요. 그 다음에 work experience도 거의 10점까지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나이대에서 이제 다행히 여기는 나이가 50 이상이어도 4점이나 돼요. 그러니까 나이 드신 분들은 오히려 유리한 도시예요. 보니까. 가장 제가 이 버논의 프로그램을 보니까 임금 책정에서 조금 많이 걸려요. 그런데 사실은 여기서 칼리지를 나오거나 전문 기술이 있는 분들은 25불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 이 시간당 금액이. 근데 단지 이제 이게 레스토랑이라든가 경력이 없고 그냥 잡 오퍼를 바로 받고 가는 경우, 한국에서 자격증 따고 영어 되셔서 잡 오퍼 받을 때 처음 이 캐나다에서 경력이 없기 때문에 이게 쉽게 받지를 못하는데, 이거는 이 상황을 만약에 잡 오퍼를 받을 고용주하고 좀 조율을 할 수 있을 것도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경우는 좀 더 그 고용주하고 직접 try를 해보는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좀 특이한 게 캐나다 드라이버 라이센스 가면 무조건 드라이버 라이센스 해야 되잖아요. 캐나다 드라이버 라이센스 있으면 2점을 또 준답니다. 이렇게 해서 점수 분포도를 보면은요, 그렇게 65점 만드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근데 이게 전반적으로 딱 봤을 때 BC, 밴쿠버 쪽에서 쉽게 이민 안 되신 분들은 제가 사실은 많이 VERNON 쪽으로 가시라고 안내를 해드렸었어요. 근데 아마 가신 분도 계실 것이고 아직도 확정되면 가신다고 하신 분도 계시는데, 어쨌든 현재 먼저 지금 들어가 계시고 일을 하고 계시고 거기서 학교를 다니거나 같이 친인척이 있거나 하신 분들은 굉장히 유리하십니다. 그리고 이미 경력이 쌓고 있는 상태고 거기서 어떤 관계가 형성이 됐다면 시간을 조정하거나 임금 조정 이런 게 가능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사실은 약간 그런 어떤 상황에 맞는 대처가 좀 필요하고, 제가 이거를 보면서 아, 시마다 정말 이게 참 다르다. 근데 공통적인 거는 정말 거기서 살고 있거나 학교를 다니라 이러면 유리한 건 확실합니다. 어느 지역이든 일단 목표를 딱 잡으면 먼저 가서 터잡고 기다리고 열심히 하고 있으면 반드시 기회가 올 거다. 정확해요, 지금 보니까. <laughs> 그래서 이걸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job offer 신청서라든가 RNIP 신청서라든가 이거는 coming soon 써 있죠. 곧 발표될 거고요. 그 다음에 신청서를 어떻게 작성하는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자세히 이 카테고리도 다 읽어보시고, 제일 중요한 거는 document checklist를 꼭 보세요. 여기 보니까 정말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여기 보시죠. 이민 신청할 때 있잖아요. Document checklist RNIP에 써 있죠. 여기 보시면 이거를 프린트해서 자세히 읽어보시고 하나하나 어떻게 진행되는지 정확하게 나와 있고요. 여기 보면 application form 캐나다 IMM 008, 그 다음에 뭐 IM 5 아니 5669 자세하게 이게 나와 있어요. 이게 document checklist만 꼼꼼히 이게 2장, 3장, 4장, 4장이거든요. 이것만 자세히 보시고 하나씩 하나씩 체크하시면 무엇을 어떻게 준비할지 정확하게 나옵니다. 여기 지금 이 신청 양식들은요, 연방정부 사이트에 다 나와 있어요. 5911 다 RNIP 관련된 서류 양식입니다. 여기서 다운받아서 작성해서 document checklist를 하나씩 하시면은, 특히 혼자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걸 하면서 어떻게 이민을 진행이 되는지를 정확하게 볼 수가 있으세요. 이제 VERNON도 이제 하나 발표를 했고, 계속 3, 4, 5 뭐 앞으로도 나머지 발표 안 된 지역들 다 발표를 할 건데요. 발표를 보면서 실망하거나 아우 나는 됐다 이게 아니라 하나씩 이렇게 맞춰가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 이 상태니까 좀 더 하면 되겠구나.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좀 쉽게 들어가고 좀 잘 됐으면 좋겠는데 막상 이게 발표 나가면은 이게 너무 힘들다 생각할 때가 많이 있잖아요. 그럴 때도 아니에요. 여러분 때가 반드시 와요. 때가 반드시 오고 열심히 하고 있으면 기회가 옵니다. 그리고 항상 제가 얘기하잖아요. 어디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 지금 행복하고 정말 감사하면서 가족들과 이웃들과 사랑하면서 그렇게 살다 보면은 반드시 좋은 때가 오고 그게 기회가 반드시 옵니다. 그리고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영어 정말 중요해요. 영어가 안 되면 지금 이민이 안 되잖아요. 열심히 준비하면서 화이팅 하시고, 편집도 잘 못하고 그러는데 언제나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직 구독 안 눌러주신 분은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모두 화이팅 하시고 힘내시고, 지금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내가 행복하고 기쁘게 살다 보면은 주변도 다 바뀌어요. 그걸 믿고 여러분 화이팅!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